날씨가 선선해지면서 도내 곳곳에서 각종 문화축제와 체육행사가 다양하게 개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축제와 행사 기간에는 매년 크고 작은 안전사고가 반복되고 있어 그 어느 때보다 안전관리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가을철 도내 곳곳에서는 각종 문화축제와 체육행사가 열립니다. 제오십구 회 백제문화제와 같은 지역축제와 도민생활체육대회와 같은 체육행사가 다양하게 개최되는데요. 이처럼 불특정 다수가 모이는 행사장에는 예기치 못한 안전사고가 따라다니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안전사고는 어떻게 예방할 수 있을까요?
우리 부여소방서에서는 전통과 문화가 살아 숨쉬는 부여지역에서 개최되는 제오십구 회 백제문화제에 많은 사람들이 찾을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주요 행사장과 숙박업소, 대형 판매시설에 대하여 소방 안전점검을 실시하였고, 특히 축제기간에 각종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임시 현장지휘본부와 일일구 안전센터, 그리고 구조구급센터를 운영하여 단 한 건의 안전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완벽한 현장 출동태세를 확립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충남소방에서는 안전한 축제가 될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도민 스스로가 안전의식에 관심을 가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행사장 입장 시 뛰거나 앞사람을 밀면 안전사고의 원인이 되므로 안전관리 요원의 안내를 받아 걸어서 입장해야 합니다. 또한 폭죽, 폭음탄 등 위험물을 허가 없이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 공연 주최자, 시설 운영자 등 관계자는 위급상황 발생 시 대처 방법을 숙지하고 안전사고 예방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지역 문화축제나 체육행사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행사장 내에서는 가급적 개인 행동은 피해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안전수칙입니다. 혼자만의 축제가 아닌 모두를 위한 축제인 만큼 안전수칙을 준수해 단 한 건의 안전사고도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